소개 순서입니다. 필요한 환경과 준비물을 확인해 주세요. 수업에 사용할 인식 서비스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식 서비스란 통신 및 컴퓨팅 능력을 가지고 물체나 이미지, 영상 등을 시각적으로 인식하고 판단하여 인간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인식 서비스 분야에는 이미지 인식, 음성 인식, 텍스트 인식, 영상 인식 등이 있으며 음성 인식의 서비스 예로는 애플의 시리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인공지능 제스처 인식입니다. 인공지능 제스처 인식은 카메라 영상 기반 제스처 인식과 3D 기반 제스처 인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카메라 영상 기반 제스처 인식은 하나 혹은 그 이상의 카메라를 이용하여 제스처 영상을 획득한 다음 영상 및 모션 등과 같은 특징 정보로부터 의미 있는 제스처를 추출하여 인식합니다. 3D 기반 제스처 인식은 카메라로 획득한 입력 영상으로부터 3차원 데이터를 추출하여 제스처를 인식하는 방법입니다. 제스처 인식 기술 유형에는 손 제스처, 전신 제스처, full body motion 인식 기술, 이미지 및 동영상에서 제스처를 인식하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리치쉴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들을 하나하나씩 확인해 볼까요? 이게 쉴드고요. 쉴드에 붙어있는 스티로폼은 떼어주세요. USB는 컴퓨터와 연결하는 선입니다. LCD고요. 우리가 AI 엘리베이터 만들기를 할 때 사용할 센서입니다. 긴 포트도 있으니까 필요하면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두이노 우노가 들어있고요. 4핀 케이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AI 엘리베이터를 만들 모든 준비물을 꺼내 보았습니다. 쉴드와 아두이노 우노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을 잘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USB 케이블을 먼저 아두이노 우노와 연결합니다. 반대쪽은 컴퓨터 USB 포트에 연결해주세요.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먼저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는 장치는 삭제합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사용할 아두이노 우노를 추가해주세요. 만약에 아두이노 우노 위에 초록색이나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버튼이 있다면 그것을 먼저 클릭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스프라이트에 가서 우리가 사용할 블럭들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장을 클릭해 주시고요. 먼저 인식 서비스를 추가해 볼 건데요. 추가하기 전에 오른쪽 상단에 화살표 버튼이 있다면 먼저 이것을 클릭해 준 다음에 인식 서비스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인식 서비스 블럭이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으시죠? 다음으로는 장치 연결에 필요한 Upload Mode Broadcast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를 클릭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스처 인식 서비스를 위한 인공지능 서비스 블럭을 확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서비스들 중에서 AI 서비스 다운로드를 먼저 해주시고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추가된 블럭들을 하나씩 클릭해 보면서 어떤 블럭들이 추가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장치에서 확장을 클릭하여 Upload Mode Broadcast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추가할 블럭은 리치쉴드 블럭입니다. 검색하기에서 리치쉴드라고 검색을 해 주시면 고릴라 모양이 그려져 있는 블럭이 뜹니다. 먼저 플러스로 버튼을 눌러주시고 한 번 더 리치쉴드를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다운로드가 된 리치쉴드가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